봤다.
온다. 건물 안으로.
들어오나?
왔다. 뽀글아.
들어오나?
쏴, 쏴, 쏴.
어이,
아니, 내 쪽에서 지금 아직 안
아, 입구, 아직 입구에 있어.
아직 들어오면.
들어왔다.
어.
차에 붙었다.
아, 지들끼리 싸운다. 지들끼리 싸워.
그냥 우선 두자.
야, 아, 저쪽 밖에서 지금 안쪽 계속 보고 있거든? 그 철장 건너에서.
저 왔다 갔다 하고 있어.
어, 싸운다. 쟤네 싸우는 거 보다.
야, 차 하나 들어왔다. 야, 쟤 죽였어.
들어왔다, 들어왔다. 자,
한 명 죽였어. 쟤 마무리해버려. 아, 한 명 또 온다,
마무리.
어, 마무리했어.
차에. 저 차 터쳐버려야 돼. 저 차 뒤에 있어. 아, 잠깐만. 수류탄 던질게.
우리도 나가야 된다, 야.
천천히 나가도 돼.
저기 있다.
어, 쟤 나 봤다.
연료 좀 피고.
네.